부산 명지국제신도시에 전국 첫 국회도서관 부산분관이 들어섭니다. 국회도서관 자료를 분산 보존하고 기록관과 박물관 기능을 갖춘 복합문화공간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국회도서관 부산분관이 첫 삽을 떴습니다. 이천십오 년 건립이 논의된 지 사 년 만입니다. 지상 삼 층, 연면적 만 삼천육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국회도서관 자료를 분산 보존하고 기록관과 박물관을 겸하는 복합문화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오늘 국회도서관 분관, 부산분관 건립을 시작하는 것은 부산의 단지 건물 하나가 추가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국회도서관의 지식정보 거점 기능을 확대하고 지역의 균형 발전을 개선하여 대한민국 국회와 부산시가 한 단계 격상되는 발판을 구축하는 일입니다.
부산관이 강서구로 오기까지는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 기존 국회도서관의 공간 부족 탓에 처음에는 자료보존관 성격으로 부산시민공원이 검토됐습니다. 하지만 부산의 동서 교육 문화격차 해소와 새 공간을 바라는 시민들의 염원으로 복합문화공간으로 입지와 성격이 변경된 겁니다.
부산 경남을 아울러 중심에 있는 이곳 강서구의 국회 도서관이 건립되어야만 국회 도서관의 위상이 선다라고 간곡하게 말씀을 드렸고, 정의화 의장님, 정세균 의장님, 문희상 의장님께서 이를 기꺼이 수용해 주셔서 이렇게 제대로 된 국회 도서관이 건립되게 되었습니다.
현재 부산관은 서울 본원처럼 도서 열람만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는 앞으로 일반 도서 대출과 부산도서관과 자료 교류 등이 가능하도록 국회와 논의할 계획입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주거 지역으로서 문화와 교육의 중심이 단순히 분관이 아니더라 우리 부산 시민들은 제이의 국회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가 국회와 적극 협의해서 이 시설을 아끼고 사랑하고 해서 계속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도 계속적인 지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산관은 근현대 의정사와 생활사 아카이브, 지방의회 관련 자료 통합관리 등 학술 연구 도서관으로서 특성화된 전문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만들어지는 국회도서관 부산분관은 오는 이천이십일 년 문을 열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